안녕하셨어요? 네, 죄송합니다. 제가 좀 2차 접종도 하고 좀 바빠서 한 주 동안 제가 못 올리고요. 2주 만에 이제 지금 영상 하나 올립니다. 오늘 보실 영상은 저번에 마지막으로 제가 올렸던 냉전의 형성과 전개 부분에서 지난 시간에 제가 1950년대부터 60년대를 미소, 그러니까 1진영과 2진영을 중심으로 한 내용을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었거든요. 이제 오늘 이 시간은 1960년대부터 시작해서 1980년대 중반까지 이야기를 좀 해드릴까 합니다. 그리고 이제 부득불 마지막으로 영상 하나를 더 올려야 될 것 같은데요. 1985년 이후부터 2010년대 부분까지 영상을 마지막 클립으로 다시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냉전의 형성과 전개 2 부분입니다. 1960년대부터 1985년 무렵까지입니다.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우리가 지난번 영상을 통해서는 1940년대 후반부터 1950년대 후반까지에 걸친 냉전의 형성과 전개 과정에 대해서 살펴봤거든요. 오늘 이제 이 냉전의 형성과 전개 두 번째 시간에는요, 1960년대부터 시작해서 1990년대까지의 과정을 좀 간략하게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1960년대라고 한다면 여러 가지 동서양에 걸쳐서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나고 진행이 되었었는데요. 아시다시피 중국에서는 문화혁명이 진행이 됐고요. 그 다음에 러시아 쪽에서는 후르시초프가 스탈린이 사망하고 난 53년부터 64년 무렵까지 집권을 하게 됩니다. 여기 연표를 보면 요 무렵까지겠죠. 64년 무렵까지 이렇게 집권을 하게 되고요. 미국에서는 존 F 케네디가 61년부터 63년까지요. 여기 61년부터 여기 써있죠 지금. 요 63년까지 미국 대통령으로 복무하게 됩니다. 또 아시다시피 킹 목사에 의해서, 마틴 루터 킹 목사에 의해서 워싱턴 행진이 일어날 때가 1963년이기도 하죠. 워싱턴 행진이 진행될 때가 요때입니다. 문화적인 측면에서 바라보게 되면 그 제3세계 학자인 프란츠 파농에 의해서 대지에 저주받은 사람들이라는 책이 쓰여진 무렵이 61년이고요. 수업 시간에, 강의 시간에 저와 봤던 환경운동과 관련한 부분이 있었죠. 지나친 제초제의 사용을 고발했었던 레이슨 카슨의 침묵의 봄이라는 책이 나왔을 때도 요 무렵입니다. 1962년 무렵이죠. 이듬해인 요 63년에 여성주의의 대표적인 인물이었던 베티 프리단에 의해서 여성의 신비라는 책이 출간이 됐었고요. 그 다음에 요 뒤에도 보시다시피 1971년을 기점으로 삼아서는 프랑스 페미니스트들이 낙태고백 서명운동 같은 것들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1970년 무렵에 이르러서는 이 슐라미스 파이어스톤에 의해서 성의 변증법이라는 용어가 책이 처음으로 출간이 돼서 여성운동의 한 획을 다시 긋게 되고요. 처음으로 이제 적군파가 등장한 것도 이 무렵입니다. 적군파라고 하는 건 그 시대, 그러니까 1960, 70년대, 특히 이제 68혁명 이후인데요. 당대의 어떤 학생운동 조직보다도 과격하고 굉장히 급진적인 투쟁 노선을 걸었던 좌파 운동단체입니다. 네. 대학에 들어와서 이제 막 사회 문제에 눈을 뜨기 시작한 청년들이 세계혁명을 위해서 적군파에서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일이 뭔가? 투쟁이라고 보고 있고요. 그 투쟁을 위한 투사로 변신했던 그런 일련의 사건들이 진행됐을 무렵이 1970년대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실제로 적군파는 일본에만 존재했던 건 아니고요. 아시다시피 적군파의 악명이 이제 워낙 일본판 악명이 높이 뻗어들 때라 일본 것만 많이 알려져 있지만, 실제로 1960년대 후반에서 70년대에는 전 세계에서 학생들이 주축이 되어서 신좌파 운동을 펼쳐나가기 시작합니다. 신좌파 운동을요. 그 신좌파 운동을 New Left다라고 표현한다라고 제가 강의 시간에 말씀드렸었죠. New Left요. 이전 좌파와는 다르게 계급 문제에 주목하지 않는다라고 그랬습니다. 일상 문제에 주목을 하게 됐다라고 그랬었죠. 이런 신좌파 운동이 폭발한 시기가 바로 1960년대 후반이었는데 그 신좌파 운동의 주체가 바로 대학생이었던 거죠. 그래서 독일의 적군파로 불렸던 RAF라든가 이탈리아의 붉은 여단이라든가 또 미국의 웨더맨 같은 거라든가 이런 폭력혁명을 주창했던 급진 단체를 전부 다 신좌파라고 부르고, 아니, 적군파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 적군파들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신좌파 운동의 일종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는데요. 실제로 1970년대에는 무슨 일이 있었냐면 일본 내에서 5명의 청년들이 219시간 동안 3만 5천 명의 경찰과 대결했던 아사마 산장 사건이라는 것도 있었고요. 북한에다가 혁명 기지를 건설한다면서 평양행 일본 비행기였던 요도호를 납치했던 사건도 있었습니다. 또 아울러서 이스라엘 공항, 이스라엘 수도였던 그 텔아비브 있죠? 텔아비브 공항에서 항공기에 대해서 총기를 무차별 난사해서 온 세계를 충격에 빠뜨렸던 사건들이 있었고요. 아울러 뭐 30여 명의 학생들이 산속에 들어갔다가 동료 학생들 뭐 11명을 이렇게 잔인하게 죽였던 그 잔인한 동지 살해 사건으로 유명했던 일본의 연합적군 숙청 사건, 이런 것들입니다. 이런 것들이 대표적으로 다 그 당시에 적군파에 의해서 행해지고 있던 사실들 또는 사건들 관련한 것들이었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일들이 1960년대 후반부터 1970년대까지 전 세계에서 학생운동의 양상, 이른바 전투적 학생운동의 양상으로 나타나기도 했었습니다.
또 한 가지는요, 요 시기 문화적 특징 가운데 좀 주목해야 될 부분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요 1986년 정도에 이르게 되잖아요. 요 시기에 이르게 되면, 1986년에 이르게 되면 전 세계 인구가, 아시아 인구가, 죄송합니다. 아시아 인구가 30억 명을 돌파를 하게 돼요. 그 다음에 86년 4월에 이렇게 체르노빌 원전 사고가 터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1980년대부터죠. 그러니까 요즘부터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요즘부터 해가지고 이제 컴퓨터 혁명, 이른바 본격적인 정보혁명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소위 컴퓨터 혁명의 시대다라고 이렇게 저희가 부르고 있죠. 그래서 지금 요 두 번째 동영상에서는 간단하게 냉전이 어떻게 또 전개되고 확대되고 있는가라는 과정을 같이 보실 거고요. 그와 동시에 미소 간의 관계가 어떻게 변형되고 있는가라는 부분, 더 나아가서 제3세계를 중심으로 하고 있는 탈식민지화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가라는 부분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아시다시피 1962년에 10월 14일부터 28일까지는 소련에 의해서 미국의 턱 아래였던 이 쿠바에서 미사일 발사를 위한 미사일 기지 설치 사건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로 인해서 제3차 세계대전이 또 발발하지 않을까라는 위기의식이 굉장히 많이 고조되기도 했던 무렵이었었죠. 그 무렵에 아까 제가 말했듯이 존 F 대통령, 그러니까 존 F 케네디 대통령이 지금 이제 통치를 하고 있을 때고요. 러시아 쪽에서는 지금 이제 소련 쪽에서는 후르시초프가 지금 통치를 하고 있을 때입니다. 곧 후르시초프 대 케네디, 미국의 케네디, 이런 지금 대립구도를 이루고 있을 당시다라고 볼 수 있죠. 아무튼 이 쿠바에서 소련이 미사일 설치를 하지 않겠다라는 약속을 받고 물러남에 따라 다시 한번 3차 대전의 위기는 좀 가라앉게 돼요. 이후에 미국의 존 F 케네디는 이제 평화 전략으로, 곧 상호 공존을 위한 전략으로 국제정세의 틀을 바꾸고자 합니다. 그래서 연설을 하게 되는데요. 이 과정에서 세 가지를 약속을 하게 돼요. 평화적 체제 경쟁을 하자, 정치적 해결을 우선하자. 그러니까 무력적 대결이나 군사적 대결보다는 정치적 해결을 우선시하자. 그다음 미국의 선제 핵공격을 하지 않겠다라는 선제 핵공격 포기 전략도 내세우게 됩니다. 슬슬 이제 미소 간의 화해의 무드가 이제 조성되어 가는 것이죠. 이런 화해의 무드가 조성되어 가는 시점에서 또 찬물을 끼얹는 사건이 있었는데, 소련이 68년 8월에 프라하를, 체코를 침략하게 된 것이죠. 아시다시피 이제 브레즈네프 닥트린에 의해서 공산권 국가들의 이해관계가 개별 국가들의 이해관계보다 앞선다라고 그랬었죠. 그를 명분으로 삼아서 체코의 프라하를 침공함으로써 또다시 냉전의 위기가 고조되어 가기 시작해요. 한편 사회주의권 내부에서도요, 중국과 소련 간의 영토 분쟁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아무르강과 우수리강을 기점으로 삼고 있는 중소 국경 분쟁이 69년에 나타나게 되고요.
이제 72년에 이르게 되면 화해 무드가 조성이 돼서 72년 이후에는요, 미국과 소련 간의 전략무기를 감축하기 위한 협정, 이른바 솔트 1이 체결이 되게 돼요. 요 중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기억나시죠? 69년에 닉슨에 의해서 괌 독트린이 만들어졌죠. 그죠? 그래서 아시아 제국가들의 방위나 방어는 자력으로 해야 된다라는 이른바 괌 독트린이 만들어졌고요. 그 괌 독트린의 보답이라도 하는 듯이 이후에 미국이 중국을 방문하게 되죠. 중국을 방문하게 되고 중국과 핑퐁 외교를 토대로 해서 미중의 국교가 정상화되어지게 됩니다. 그런 과정의 이야기도 있고, 또 아울러서 1964년부터 장기적으로 진행되었던 베트남전이 서서히 미군의 패색에 짙어가게 됨에 따라 1973년부터 베트남에서 미군은 철수하게 돼요. 그리고 아시다시피 75년에 종전선언을 하게 되죠. 이렇듯 중심부 내부에서, 곧 미국과 같은 중심부 내부에서 미국 재정적자의 악화로 인해서 결국 방위비를 조금 더, 방위비를 국가 재정에서 차지하는 비율을 좀 더 줄여보자 라는 의견이 우세해지게 됨으로써 미국이 이전과 같이 세계 경찰 국가로서 군림하려는 역할을 좀 내려놓게 됩니다. 어쨌든 그런 과정을 토대로 해서 미소 간의 화해의 무드가 나타나게 되고, 그 화해의 무드의 흐름의 연장에서 서독과 동독도 정식 국가로 인정을 하고요. 양 국가가 정식 국가로 인정을 해주고 기본조약을 체결을 해나가게 됩니다. 이 모든 일들이 지금 이제 70년, 69년, 70년, 71년, 72년, 73년 이렇게 4년에 걸쳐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들이 되겠습니다. 이후에 75년도 시기에는 지금 베트남 전쟁이 이제 끝나가게 되고요. 75년에 처음으로 여기 유엔 세계 여성대회라는 게 열리게 돼요. 그만큼 이제 여성들의 인권, 또 페미니즘의 성장이 나타났던 시기다라는 것도 알 수 있겠습니다. 77년에는 미 대통령이었던 카터가 취임을 하게 되고요. 그죠? 79년에는 급기야 미국과 중국의 국교가 정상화되게 됩니다. 또 이제 미국의 사주를 받았던 이제 미국의 CIA와 연관해서 미국의 중남미 아메리카에 대한 압력을 심화시켜 나가게 되잖아요. 그 과정에서 니카라과의 산디니스타 혁명이 성공적으로 돌아가게 됨에 따라 미국에서는 다시 우파 정부에 대한 군사적 지원을 강화해 줍니다. 그래서 중남미 아메리카에서 좌파 정부가 설립되려고 하는 걸 지속적으로 방해하게 되죠. 그와 동시에 79년에는 다시 한번 솔트 2가 이렇게 전략무기 제한협정이 미소 간에 체결이 되어집니다. 그걸 비웃기라도 하는 듯이, 이런 동서의 화해 무드를 비웃기라도 하는 듯이 소련은 이렇게 79년에 다시 아프가니스탄을 침공을 하게 돼요. 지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인도가 있고요. 인도 바로 옆에 서북쪽에 파키스탄, 요 바로 위에 지금 아프가니스탄이 있습니다. 아프가니스탄은 현재도 지금 엊그제 뉴스 보셔도 보셨죠? 미국이 지금 장기적으로 연합군을 데리고 지금 연합군 약 35개국 정도를 데리고 계속적으로 지금 여기 탈레반 군들과 지금 싸우고 있었는데요.
약 120조의 재정적자를 봤어요. 이쪽에. 그동안의 전비를 투자한 것에 비해서요. 그런데 아시다시피 이 아프가니스탄의 원주민들 같은 경우는 정부의 부패와 관료들의 무능으로 인해서 국내 산업의 성장이 전혀 이루어지지 못했고 농업의 보호를 전혀 이루지 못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약 20여 년 넘게, 실은 20여 년이 넘죠. 80년도부터 시작해서 이때가 지금 거의 소련의 10년간 전쟁이 일어날 때고요. 요 이후 지금 90년대부터 해서 거의 현재까지 지금 전쟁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니까 중간에 잠깐 휴지기를 뺀 거의 40년 동안은 계속적으로 지금 아프가니스탄은 내전의 상황에 지금 빠져 있던 거예요. 근데 그 과정에서 수없이 많은 외국 원조를 받았지만 이런 지배층의 무능과 부패로 인해서 아프간 많은 국민들이 탈레반 쪽에 이제 손을 들어주게 됩니다. 그래서 탈레반 그 군사적 지원비의 상당 부분이 이 아프가니스탄의 농민들이 재배하는 양귀비였죠. 마약이었죠. 그래서 전 세계 마약, 양귀비의 85%를 아프가니스탄에서 공급을 합니다. 결과적으로 마약이 많이 팔릴수록 탈레반의 군사적 지원 자금이 갈수록 확대되고 커져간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 씨앗이 바로 이때부터입니다. 소련이 아프가니스탄을 침공하면서부터요. 그래서 다시 데탕트의 무대는 잠시 사라지고요. 50년대 이렇게 미소 간의 냉전 구도로 회귀하게 됩니다. 이후 유럽 전체 국가들에서는 보수 정권이 들어서게 돼요. 영국에서는 마가렛 대처가 수상으로 79년에 임명을 하게 되고요. 로널드 레이건이 80년도에 들어오게 되죠. 또 독일에서는 헬무트 콜이라는 사람이 82년도에 수상으로 취임하게 되고요. 그보다 3년 뒤인 85년에는 소련에서 미하일 고르바초프가 공산당을 이끌게 돼요. 80년 대통령으로 취임했던 레이건은 이제 러시아와의 신냉전의 전략으로서 우주 전략을 꾸미게 됩니다. 이른바 SDI라고 불렸던 전략 방위 구상을 하게 되고요. 소련도 79년에 아까 말했듯이 아프가니스탄을 침공한 것에 대해서 80년에 올림픽, 모스크바 올림픽이 열렸던 해인데 미국 쪽에서 이를 거부하게 돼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아프가니스탄 침공으로 다시 냉전의 분위기가 고조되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미소 간의 갈등이 다시 심화되어집니다. 또 다른 한쪽에서는요, 아르헨티나와 영국 간의 영토 전쟁, 이른바 포클랜드 전쟁이라고 불리는 섬 확보 전쟁이 벌어지게 돼요. 물론 이 과정에서 영국이 이제 승리를 하게 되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걸 승리로 이끌었던 철의 여인 마가렛 대처가 영국 국민의 우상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이제 이 과정이 다시 80년대 초반의 과정이 결국 냉전의 질서가 깨지고 다시 보수화되어지는 과정이 나타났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85년 다시 냉전이 이어지고 데탕트가 이어졌으나 다시 미소 간의 갈등이 심화되어 갔던 1960년대부터 85년까지 이야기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부득불 다음에 한 타임을 더 찍어서요, 89년부터 해서 2000년대 이야기까지 좀 간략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지금 이제 보셨다시피 1960년대부터 85년까지 이루어지고 있었던 냉전의 형성과 전개 과정에 관한 부분입니다. 그 가운데 다극화 가운데서요, 올해 제가 시험 문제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부분이 인권운동, 학생운동, 또 아까 학생운동 가운데서도 신좌파의 가장 적극적인 테러리스트요, 폭력혁명운동이었던 적군파 관련한 내용들, 그런 내용들 좀 눈여겨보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